첫인상은 본인이 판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. 저 첫인상 멀쩡했잖아요. 아이, 철민아, 야 철민아, 너 불렀잖아.
과장된. 예, 좀 어쨌든 입사 전에 공부를 많이 했, 네.
이 딱딱딱 얘기를 해야지. 다들 얘들아, 저 이 주 만에 출근했더니 졸라 하기 싫다 진짜. 와, 야, 이 주 만에 출근했더니 진짜 일하기 싫다. 아, 아니, 그동안에 제가 이 플로피 디스크에 바이러스가 생겨가지고 이거 백신 맞느라고 서버실에 나오지를 못했어요. 그래서 어쨌든 백신 야무지게 처방받고 그러고 왔습니다.
너 퇴원하고 케이에프씨 삼만 원어치 시켜 먹었지.
내일이 빨간 날이라서 너무 좋아요. 야, 아니야. 너네 좀 더 걱정이나 좀 해줘, 이 자식들아. 너네 빨리 걱정해봐. 자. 아, 플로피 디스크가 아직 회복이 안 됐나? 아, 어지러워. 어머머머. 앞에 뿌옇게 보이는걸? <coughs> 피가 나오는데. 아, 갑자기 너무 어지럽고 앞이 안 보이고 피가 치지르고 이, 아이 새끼들 이 악물고 지알 만든 천에 진짜. 아니, 여기서 내가 막 각혈하고 어지럽다 하는데 햄버거는 버거킹이지 이러고 있고. 나 안 보고 싶었어? 응. 지금 이 주 동안 못 봤는데 나 안 보고 싶었어? 목금목금 못 봤는데 너네 목 안 빠졌어?
아, 준내 보고 싶었는데 그만 보고 싶어졌다.
<laughs> 원래 약간 사람이 그런 게 있어요. 안 보이면 보고 싶거든요. 근데 보면 또 질려. <laughs> 아이고, 저 너무 보고 싶었어요. 어, 나도 이 주 동안 너 너무 보고 싶었어. 오늘 이제 출근을 해서 이제 인사를 하러 갔는데 이제 좀 흥선이랑 막 수다를 떨다가 스튜디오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우리 이제 기술자님께서 이제 막 이렇게 딱 저를 기다려주시는 거예요. 아, 이제 또 스튜디오 들어가시면 새로운 분이 계셔서 혹시나 세아님 놀라실까봐 <laughs> 같이 이렇게 가는 거다라고 또 상냥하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진짜요? 이러고 딱 들어왔는데 원래 이제 충만이 자리에 이제 항상 익숙한 충만이의 뒤통수가 보여야 되는데 익숙하지 않은 새로운 뒤통수가 <laughs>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속으로 아, 저분이구나. 그리고 내가 없는 동안 충만이가 아주 철피디님한테 완전 저에 관한 유언비어를 막 퍼뜨렸더라고요. 조심하라고, 세아가 너 성희롱할 수 있다고, <laughs> 조심하라고, 세아가 너한테 패드립 박을 수 있다고, 조심하라고 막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사람 첫인상이 얼마나 중요한데 어떻게 이렇게 피디님과의 첫 만남을 어이 똥밭으로 만들 수가 있지 하고 너무 상처를 받아서 저 지금 눈물 흘리다가 왔거든요. <laughs>
아, 실례지만 웃고 계신데요. 근데 <laughs> 실례지만 남을 모함할 때 한없이 행복해 보이세요.
<laughs> 아, 즐겁다.
<laughs>
이 맛이지. 아, 이 맛 때문에 출근한다니까요.
우리 철 피디가 처음으로 방송 데뷔해서 사람들한테 이제 소개할 때 약간 사람들께서 짓궂게 놀리고 막 그랬거든요. 그래서 철 피디가 어, 어 어떻게 하지? 어, 이러, 너무 이런, 너무 이런 건 부끄러운데 이런 식으로 좀 당황하길래 이 정도에 당황하면 안 된다.
음.
마크 쓰리가 들어와서 딜링이 시작하면은 이 정도는 견뎌야 어, 그 사람의 딜링 받을 수 있다.
제가 평소 다른 회사 팀원분들께 많은 딜을 박았군요. 이런 식으로 새로운 분께 그렇게 드리는 거야.
웃고 있네. <laughs> 너 왜 웃는 거야?
<laughs> 아, 나 진짜 나 사람 묻는 게 제일 재밌어. 난 진짜 전생에 장의사였나봐. <laughs> 나 진짜.
나도 그래 근데.
아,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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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<laughs> 나도 나도 그래.
역시 같은 뷰 못 속여.
아니, 아까 방송 켜자마자 도네가 왔었는데 이제 철민 피디 드디어 최종 보스 만나는 날이구나 이렇게 도네가 왔었단 말이에요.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, 그거?
최종 보스라니.
아, 근데 전 약간 당황스러운 게 이게 솔직히 선입견을 너무 심어드리는 것 같아서 이렇게 돼버리면 똑같이 장난을 쳐도 이 악마 같은 년 이럴 수 있거든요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첫인상은 남의 말에 이게 귀가 팔랑팔랑 듣지 마시고 이제 본인이 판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. 저 첫인상 멀쩡했잖아요. 아이, 철민아, 야 철민아, 너
아, 과장됐네.
예, 좀 어쨌든 입사 전에 공부를 많이 했...
불렀잖아. 이게 딱딱딱 얘기를 해야지.
네.
삼 초가 비냐 왜? 사회생활 처음 해보는 것도 아니고 임마 이렇게 딱 내가 물어보면 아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렇게 딱딱딱딱 나와야지. 야, 충만이 봐봐, 지 안 불렀는데 너 어, 나? 이러고 대답하잖아.
어, 나? <laughs> 나?
<laughs> 아,
네, 잘 배우겠습니다. 예. 근데 아직 수습이니까요.
직접 겪어보니까 어떠신지 궁금합니다. 생각보다 좀 일반적이잖아요.
근데 만난 지 두 시간도 안 됐는데 벌써 나에 대한 평가를 하러 가는 건.
아,
<laughs> 아닌가.
우리 인사도 했고 우리 명함도 받았고 이 정도면 친한 거 아니야? <laughs>
저 아직 눈도 못 마주쳤어요.
아, 오케이, 확인.
예. 회사에서 이제 신규 입사자한테 멘토랑 멘티를 이어줍니다. 근데 제 멘토가 옆에 계신 분이에요.
어허. 나?
예?
아, 아, 기술자님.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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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충만 피디님이요.
어, 야, 내 거야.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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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멘토야. 니 뭔데? 너, 너, 야.
제 하고 뭐
얘들아 싸우지 마. 충만이 멘토 서로 하겠다고 싸우지 마. 얘들아 그만둬. 세아야 네가 참어. 그만둬. 어 진짜 아, 속상해.
야, 철민아, 너 가져. <laughs> 아니, 아니, 근데 이거 진짜 충만 뺏기 싸움 한번 해야겠는데? 야, 멘티가 둘인 게 말이 되냐?
입사할 때 슬리퍼 받으셨어요?
어, 아니요.
전 받았어요.
야, 너 나는 슬리퍼 안 줬잖아!
야! 너! 야 이거 마이크 떨어져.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
아니, 나 슬리퍼 나는, 야, 기, 내 슬리퍼는 기술자님이 가져가셨는데.
어? 너 죽기프티콘도 주고 키보드도 주고 에어팟 케이스도 주고 몇 경조사 다 챙겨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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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복날이면 복날이라고 치킨 기프티콘 줘.
응.
<laughs> 뭘 더 말해, 뭘 더 말하는데.
응. 야, 이 철민이 족봐봐.
왜 그러냐?
<laughs> 난 이 정도야.
야, 우리는 이 정도로 두텁다고 고작 슬리퍼로 망가지. 그럴 사이가 아니라고.
매운 과자도 줬어 안 줬어? 먹었어 안 먹었어? 사실만 말해.
아, 그거 다 버렸어.
원칙 먹었잖아.
<laughs>
진짜 만난 지 정확히 한 시간 됐는데 바로 족밥 소리 들어버렸죠.
아, 무슨 소리예요? 이거 대본에 있는 말이잖아요. 저는 그냥 <laughs> 읽었을 뿐이에요. 아니, 대본도 본인이 써서 본인에게 화를 내며 괄호 열고 족밥아 괄호 닫고 이렇게 외쳐달라고 하셔가지고 전 대본을 읽었는데 왜 또 이렇게 절 몰아가시는지. 이게 바로 굴러온 돌이 박힌 돌 뺀다는 그런 얘기인 건가요? <laughs> 그 이제 그 철민의 뜻을 조금 뜻풀이를 해주시죠. 왜 철민이신가요?
제가 한 이 년 만에 롤 배치를 봤어요. 여기 오자마자 삼 일 만에 일 승 삼 패 찍었는데 지금 현재 임시 티어가 아이, 아이언 투입니다.
야, 잘라. 왜?
자르라니요.
야, 잘라.
잠깐만요. 원하는 인재상이시라면서요.
야, 해 권고사직 안 돼요? 아, 진짜. 어,
아니 근데 노력하고 있어. 올라갈 거야.
저 아, 역대 최고 티어 브론즈입니다. 그래도.
야, 잘라.
아니 뭐 아닌가? <laughs> 제가 이게 아닌가?
아, 이거 권고사직 안 돼요? 진짜 막 자주, 야, 우리 팀.
아니 브론즈시라면서요.
아, 냄새. 야, 아이언이라서 그래서 그 근데 아, 아이언이 철이냐?
철.
어. <laughs> 자, 진짜 대단한 게 옛날 브론즈와 지금 브론즈는
브론즈가 얼마나 대단한 티어인지 알아?
확실한 건 실버는 대단합니다.
달라.
과장님, 실버는 대단해요. 근데 브론즈는 잘 모르겠습니다.
쟤 저렇게 들어갔구나. 저렇게 입사했구나. <laughs>
얘들아 싸우지 마. 어머 우리 멘티들 싸우는 거 봐. 괜찮아, 너희 둘 다 내 멘토, 멘티들이니까 싸우지 마 제발. 철민아 네가 참어.
오늘부터는 사이좋게 지내려고요. <laughs> 앞으로는 절대 그 갈등 조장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
어 싸우지 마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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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새끼 꼴보기 싫어가지고 <laughs> 그냥 사이좋게 지나도록 하겠습니다.
어디 있어요?
아, 빠졌네.
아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아, 참. 첫날부터 이거 아주 그냥 신입스러운 귀여운 모습을 보여주는구만.
얘 이게 되게 어리버리 당황하는 모습 귀엽지?
야, 너 다른 사람 함부로 칭찬하지 마. 너, 너 내 멘토잖아. 나의 성장을 보고 나를 칭찬하란 말이야.
내 멘토지. 아
충만이는 날 진짜 멘티로 생각할걸? 너는 그냥 사무적일 뿐이야. 넌 비즈니스 멘토야.
철민아 네가 참아. 세아야 너도 그러지 마. 어, 진짜 속상해.
<laughs> 너 인생에서 제일 신나지?
이거 바탕.
<laughs>
<laughs>
근데 이게 뭐지? 야, 잠깐만 얘들아, 이것 봐봐. 추석 게임 장터 윷놀이 한 판하고 오천 원 받아가시게. 이게 뭐지? 어? 한번 봐야겠는걸? 야, 추석 대잔치인데 최대 팔십오 퍼센트 할인에 윷놀이 쿠폰까지 준다고? 어? <laughs> 카카오톡 채널 스토브 윷 한번 던져보면은 최대 오천 원까지 싸준다는데 바로 친구 추가해야겠는걸?
정말 재밌겠다.
내 핸드폰이 어디 갔지? 충, 내 핸드폰이 어디 갔지?
아이 내가 먼저 할 거야.
<laughs> 비켜 비켜!
아이 내가 먼저 할 거야.
오, 야, 야, 이거, 이거는 좀 흥미가 가네. 한번 이번 추석 때 나도 살짝 발을 담가볼까라는 그런 생각이 약간 드네요.